하나님, 오늘 주현절 두 번째 주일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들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사오니 전하는 자의 입술과 듣는 자들의 귀를 주관하여 주셔서 이 말씀 앞에 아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라고도 한번 인사할까요? 예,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흔히 우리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 신명기 이 다섯 권의 책을 모세 오경이라고 알고 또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천지 창조에서부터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에게 이어지는 창세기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으로 창세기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 신명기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과정과 광야 사십 년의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 삼은 신명기서의 말씀은 모세의 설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모세의 설교가 아니라 모세의 유언이었고 모세 오경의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이지요. 모세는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출애굽 일 세들에게, 일 세대들에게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가르침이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잘 흘러내려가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가 신명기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광야 사십 년 하나님과 누렸던 놀라운 기적과 승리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실패했던 그 아픔의 역사, 실패의 역사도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구약의 말씀이 신명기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 신명기서의 말씀을 가장 많이 인용하셨다는 것은 이 신명기서가 우리에게 주는 많은 이야기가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모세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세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십 세까지 애굽의 왕자로 살았습니다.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그가 사십 대 든 해에 동족을 학대하는 애굽 사람을 죽인 이후에 도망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성공시키고 광야 사십 년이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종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때로는 할아버지로, 때로는 아버지로, 때로는 이웃집 아저씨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모세는 늘 하나님 말씀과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고 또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주었던 삶을 살았던 분이지요. 근데 어떻습니까? 모세와 함께 출애굽에 성공했던 출애굽 일 세대들은 사실 절반의 성공밖에 이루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사백삼십 년 제약 가운데 애굽의 노예로 살았던 그들이 출애굽, 애굽을 떠나는 것에는 성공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출애굽의 일 세대들, 심지어 모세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허락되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출애굽 이 세대들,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해야 되는 이 출애굽 후손들이 부모 세대가 저질렀던 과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살았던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서를 기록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먼저 이 신명기서라고 하는 책의 이름의 의미를 먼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한자를 한번 봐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신명기라고 할 때 그 신자를 신, 신자를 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위에 올려놓은 신명기 신, 신자를 써서 신이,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명령한 것을 우리에게 기록한 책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사실 이 신명기의 한자를 보면 신신자가 아니라 거듭신자, 이 납신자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납신자를 선 거듭신자를 쓰고 있는 신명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모세가 할아버지의 마음으로, 민족의 지도자의 마음으로 거듭거듭 강조하면서 기록하고 있는 책이 신명기라고 하는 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무엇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까? 너희 부모 세대들, 출애굽 일 세대들이 걸었던 그 불순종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걷기를 거듭거듭 바른 신앙으로 살 것을 권면하고 있는, 반복하고 반복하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신명기서라는 책이라는 거예요. 경상도 말로 하면 신앙생활 단디하라는 겁니다. 신앙생활 좀 단디하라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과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믿음의 생활을 단디하고 있습니까? 지금 나의 삶의 현장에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사랑의 실천자로 살고 있으십니까? 저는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 단디합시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단디의 의미를 아시죠? 할아버지들, 할머니들이 아무리 나이가 든 아들이나 딸에게 늘 하시는 말씀이 있지요. 차 조심해라, 돈 아껴 쓰라. 여러분, 이렇게 계속해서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것, 이 세상 단디 살아라고 하는 부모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처럼 이 신명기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단디 신앙생활 하기를 소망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이 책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지요. 그렇지만 그들은 정말 무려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야 됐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의 훈련과 하나님의 연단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백사십 년 노예의 삶으로 죄악으로 가득한 그들의 모습을 새롭게 바꿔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의 그 사십 년의 시간은 고통스럽고 아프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출애굽에는 성공했지만 광야에서 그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었다고 하기보다는 그들의 광야의 삶이 얼마나 고달팠는지, 그리고 기약 없는 그 광야에서의 생활이 힘들고 어려웠는지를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이후야 어땠든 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는 것을 보면 결국 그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 그들 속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지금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잘못된 믿음의 길이 아니라 거듭거듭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을 우리에게 신신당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성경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신신당부라고 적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팔 장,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여러분, 그 말씀의 가장 큰 주제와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기억하라는 겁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질까 걱정하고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너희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어떠한지 그 명령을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광야 사십 년의 생활, 이런 풍족한 생활이 아니었지요. 사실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긴 세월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에서부터 인도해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음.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온전하게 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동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언제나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지만 모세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할 줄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의 그 모든 것이 너무너무 화려하고 너무너무 보기 좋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칠 절 이후로 나오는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으로 이르게 하실 것이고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을 것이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라라고 다시 한번 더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사실 신명기 팔 장의 말씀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다시 한번 세 번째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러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그저 호소의 말씀이 아닙니다. 경고의 말씀입니다. 신신당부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우쭐대기 시작할 줄 모세는 알았습니다. 지금 그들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누리고 있다라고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쫓으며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 결국 망하여 다시 죄의 노예가 될 것이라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교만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저 잘난 척하는 것이 교만이 아닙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이 교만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교만이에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이 교만한 인생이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교만한 인생을 가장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이사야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교만에 대한 경고는 그저 구약 말씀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의 말씀에도 분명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야고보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아, 여러분, 허탄한 자랑을 모두 다 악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내면서 우리 교회 하단에 이쁘게 피었던 꽃이 하나 있습니다. 어, 천사의 나팔꽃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엔젤 트럼펫이라는 꽃입니다. 이 꽃은 어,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인데요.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매우 큰 꽃이 피는 매우 이쁜 꽃입니다. 근데 주렁주렁 달린 크고 화려한 꽃잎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천사가 부는 어, 나팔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의 이름을 엔젤 트럼펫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꽃의 특징은 뭐냐 하면 하나같이 땅을 향하여 핀다는 거예요. 바라보는 것이 땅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마치 하늘의 천사들이 이 땅을 향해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이 땅을 향하여 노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꽃말과 반대되는 꽃말을 가진 나팔꽃이 하나 있습니다. 악마의 나팔꽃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꽃입니다. 땅을 향하여, 향하여 꽃을 피웠던 천사의 나팔꽃과는 다르게 이 악마의 나팔꽃은 도도하게 하늘을 향해 꼿꼿하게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 꽃의 꼿꼿함을 바라보면서 서양 사람들이 하나님과 맞서려 한다라고 하는 이 교만의 의미를 담아서 여러분, 이블 트럼펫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악마의 나팔꽃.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나팔꽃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 모든 것이 내 힘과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교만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가 이만큼 수고하고 내가 이만큼 노력하고 땀 흘렸으니 내가 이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내가 예배 열심히 드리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내가 열심히 헌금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것이 구원인데, 교만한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겸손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나 외에 또 다른 무엇인가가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줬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겸손의 모습인 거예요. 성경은 바로 이 교만을 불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 최초의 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원죄 역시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과 꼿꼿하게 대적하기 위한 인간의 교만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만은 자신밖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웃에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만한 삶에서 떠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오늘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만나를 주신 하나님, 우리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우리가 광야 사십 년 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어느 정도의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분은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평생 신앙생활했다고 말씀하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어떤 분은 길게는 몇십 년, 짧게는 일 년 정도 신앙생활 하신 분도 물론 계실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한 게 없어요. 내가 내 힘으로 한 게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것도 값없이 말입니다. 구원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수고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로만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 아닙니까? 어떤 철학자가 말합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은혜에 빚진 자라고 알고 살아가는 겸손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 혼자 잘났다고 착각하는 오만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햇빛, 바람, 비, 이 나무들 때문에 숨을 쉬고 살아갑니다. 이름 모를 수많은 이웃들의 보이지 않는 아름다운 섬김의 그 수고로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처럼 겸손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 또 겸손의 또 다른 의미는 함께함의 은혜를 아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이 겸손의 의미는 그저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교회에서 끊임없이 상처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존재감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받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론 죄인들이 모인 교회이기 때문에 상처 주고 상처받는 일이 왜 없겠습니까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사실 하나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의 중보기도부를 새롭게 만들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보기도부를 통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중보기도, 보이지 않는 헌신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찬송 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혼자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나를 위해 기도하는 이름 모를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떤 영국의 한 기자가 아프리카 아이들을 모아 줄을 세우고 반대편에 맛있는 딸기를 가득 채워놓은 광주리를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을 출발시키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먼저 도착한 친구가 이 딸기를 혼자 다 먹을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당연히 나이가 많고 덩치가 크고 여러분, 이런 아이들이 가장 먼저 도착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가장 먼저 도착한 아이들이 그 딸기에 손도 대지 않고 기다리더라는 겁니다. 가장 마지막에 가장 연약한 아이가 들어오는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딸기를 먹는 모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살았던 영국에서는 이런 일이 불가능했던 거예요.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이 모든 것을 다 누리는 세상 속에 살았던 그가 그 아프리카 스스로 미개한 사람들이라고 배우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보이는 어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들어온 아이에게 묻습니다. 왜 먼저 먹지 않느냐라고 물으니 얼굴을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들어보신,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우분투라고 이야기했답니다. 우분투, 이 단어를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남아프리카의 전통적인 철학입니다. 이 우분투는 내가 있음으로 내가 있다는 뜻입니다. 너가 있으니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분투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동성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로 묶여져 있다는 겁니다. 서로 연결되어져 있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바로 겸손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모세가 신신당부합니다. 거저 하나님에게만 겸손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도 겸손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눈을 들어보시면 나 혼자 이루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거룩한 주일, 주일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는 보이지 않는 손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혼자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음을 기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정말로 나 혼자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다라고 하는 그런 네가 있으니 내가 존재한다고 하는 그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정신을 우리도 함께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성교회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이 힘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겸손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